니트를 거꾸로 뒤집어준 뒤 왼쪽 팔을 점선까지 접어주세요. 수납함의 가로 길이만큼 옷을 접어주었다면 수납함의 높이에 맞게 위로 두 번 접어줄게요. 접어서 생긴 틈으로 나머지 옷을 쏙 넣어줍니다. 깔끔하게 넣어주면 고정력도 상승! 천천히 한 번 더 접어볼게요. 수납 바구니에 가로 길이에 맞도록 팔을 접어주세요. 바구니 높이에 맞게 가상의 라인을 잡아주세요. 틈 사이에 가지런히 넣고 각 잡아 정돈해주면서 마무리! 옷을 뒤로 뒤집어 팔을 안쪽으로 접어줍니다. 수납함의 가로 사이즈에 맞게 길이를 조절해주고 긴 소매 부분도 단정하게 정리해줍니다. 수납함의 세로 사이즈에 맞게 옷을 올려 접어주세요. 옷을 반대로 돌려 나머지 옷가지를 틈 사이로 넣어줄게요. 직사각형 모양에 맞추어 넣어주면 끝! 다시 한번 차근차근 접어볼게요. 정리함 크기에 맞게 팔을 접어주고 나머지 팔 부분도 접어서 수납함의 세로 사이즈에 맞게 옷을 올려 접어주세요. 같은 크기로 접어준 옷을 틈 사이에 넣어주세요. 수납하기 딱 좋은 사이즈로 완성!
니트 조끼 역시 뒤로 뒤집어주고 전체 가로 길이의 삼분의 일만큼 접어주세요. 정리함 높이만큼 세로로 접어주세요. 니트 조끼를 접을 때 조끼 틈 사이로 나머지 옷가지를 넣어준다면 조끼를 더욱 작고 알맞은 사이즈로 보관할 수 있어요. 네모 모양으로 정돈해서 마무리. 천천히 다시 접어볼게요. 일정한 길이로 팔을 접었다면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 정돈해줍니다. 삼분의 일 구간을 나눠 같은 크기로 올려주세요. 나머지 옷가지는 접어서 생긴 틈으로 쏙 넣어주세요. 잘 넣어주면 정리된 조끼가 흐트러지지 않을 거예요. 깔끔하게 조끼 정리 완료! 이 방법이라면 어렵지 않게 니트 정리할 수 있겠죠?